요즘 여유 있으시죠?
아닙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정말 꽉 짜여진 스케줄 때문에 아주 여유 없습니다. 바쁩니다.
주로 어떤 분들을 만나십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우선 길거리 인사부터 합니다. 직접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없기 때문에 차를 타고 지나가시는 많은 분들을 한꺼번에 만날 수 있는 기회가 길거리 인사입니다. 저의 어떤 그 정치적으로 좀 생각이 다르신 분들, 이런 분들을 좀 찾아가서 저의 의견을 이렇게 설득하고 또 좋은 말씀도 듣고 이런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때요? 어떤 게 어려워요? 군대에서 계실 때 대장님으로 계신 게 어렵습니까? 지금 우리 유권자들을 만나는 게 더 어렵습니까?
글쎄, 그거를 비교해 보면 어떤 게 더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 육군 대장으로서 해야 할 일과 또 지역의 심부름꾼으로서 해야 될 일들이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군대는 조직이 잘 돼 있고 직선형의 의사결정이 되기 때문에 이제 의사결정이 빨리빨리 되는 반면에 우리 정치를 하는 <laughs> 여기에서 보면 뭐 하나 빨리빨리 되는 게 없습니다. 참 뭐 생각이 다르고 또 결심하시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하기 때문에 한 분 한 분 마음을 사는 이 노력이 꽤 어렵게 느껴집니다.
네.
네.
두 지역, 포천하고 우리 가평의 공통된 점 그러면은 인구가 감소하고 고령화되고 있다. 이런 것들도 지금 큰 문제 아니겠습니까?
아, 그럼요.
어떻게 느끼시는지요?
네. 뭐 아시는 것처럼 우리 포천 가평은 인구가 계속 감소하고 있죠. 또 일부 통계에 보면 뭐 30년 후에 이대로 가면 없어질 도시 속에도 이렇게 들어가는 것으로 분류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래서 지금 포천 가평의 가장 큰 화두는 어떻게 지금 줄어드는 인구를 멈추고 이제 거꾸로 인구를 늘려나가느냐 하는 것이 시대 정신이 아닌가, 우리가 이 시점에서 해야 될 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인구를 증가시킬 수 있는 나름대로의 뭐 복안을 갖고 계시다든가 이번 뭐 여러 가지 공약에서도 말씀을 하셨던데 그 문제를 좀 집중적으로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예.
예. 지역의 인구를 늘릴 수 있는 방안, 이거는 사실은 이 종합대책이죠. 다시 말하면 여러 가지 이 각 부분의 공약들이 올라가다 보면 마지막에는 인구 증가 정책과 연결이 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세부적으로 지금 나눠서 공약하고 있는 여러 가지 환경 문제라든가 또 직업 취업 문제라든가 어린이 문제라든가 교육 문제라든가 환경 문제라든가 이런 것을 하나씩 낱개를 보면 그것이 하나의 공약이 되지만 이런 것들이 잘 되면 결국은 인구가 증가하는 그런 정책으로 귀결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인구를 증가하는 또 인구를 늘리는 이런 정책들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런 한 가지 한 가지 정책들이 성공을 거둘 때 종합적으로 인구가 늘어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석탄 발전소 문제가 큰 이슈화 되고 있죠. 이 석탄 발전소가 앞으로 계속 가면 포천의 환경 문제라든가 또 이미지 문제 이런 것들에 큰 영향을 줄 것이다. 그래서 기왕에 다 지어놓은 이 석탄 발전소를 해체할 수는 없고 석탄이라는 이 연료를 천연가스로 바꾸는 문제로 접근하기 위해서 제가 공약을 그렇게 했습니다. 또 하나는 의정부시에서 쓰레기 소각장을 이렇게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 쓰레기 소각장이 완성이 되면 주거 환경에 큰 어려움을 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자일동 쓰레기 소각장 문제를 설치하지 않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막겠다는 그런 공약도 드린 바가 있습니다. 또 우리 가평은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인구 증가 정책 쪽의 하나입니다만은 교통이 좋아야 됩니다. 교통이 사람이 많이 와야 되고 또 사통팔달의 그런 기회가 돼야 인구가 늘기 때문에 교통 문제가 우리 가평에서는 큰 이슈가 되고 있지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최근 한 5년 동안에는 우리 가평의 새로운 도로가 개설되지 않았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평군민 모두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제2경춘국도 가평군 안, 이것이 반드시 관철될 수 있도록 지난 2월 4일인가는 우리 도의원과 군의 의장과 제가 우리 민주당 원내대표를 만나서 정책의장을 만나서 이 가평군 안이 춘천과 가평군의 모두를 살릴 수 있는, 상생할 수 있는 방안이다, 이렇게 설득을 해서 이제 우리 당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가평군 안을 제2경춘국도의 기본안으로 이렇게 삼도록 저희들이 설득을 하고 왔습니다.
네.
그 뭐 여러 가지 말씀을 지금 한꺼번에 다 해주셨어요. 국회의원 임기가 몇 년입니까?
4년이죠. 네, 네, 네.
4년이죠. 가셔서 한 2년 정도 이렇게 업무 익히시고 하다 보면은 나머지 2년은 또 다음을 준비해야 되는 그것이 정치적의 생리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지금은 많은 말씀을 해주셨는데 과연 그렇게 가능할까? <laughs> 이런 질문을 드릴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보세요?
네, 하십시오. 네. 네.
예.
육군대장으로서 군에서 생활했던 여러 가지 경험들이 아마 들어가면 바로 제 역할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초선이 돼 재선급 되는 그런 의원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고요.
네.
네가 그걸 어떻게 다 해? 이렇게 야단치실지 모르지만 그러한 개념으로 일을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쩌면 제2경춘국도 안 이런 것들도 제 임기 중에 아마 겨우 확정이 될지도 모릅니다. 기본 설계 또 실시 설계 이게 1년만씩 쭉 있기 때문에 제 임기 속에 그것을 다 완성하겠다는 뜻은 아니고 그러한 방향으로 제2경춘국도를 몰아가겠다. 이런 말씀으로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지역구인 포천시와 가평군이 이제 인접 지역 아니겠습니까? 접경 지역이잖아요. 특히 군사시설 문제라든가 뭐 로드리게스라든가 그런 현안 문제들이 지역에 많지 않습니까? 이런 문제점들을 국회 가시면 제가 볼 때는 국방위로 가실 것 같아요. <laughs> 뭐 가기 싫어도 아마 전문위원 쪽 <laughs> 전문이시니까 가실 것 같은데 그런 지역의 군사 문제 이런 것들은 어떻게 계획을 갖고 계십니까?
네, 먼저 질문에 <clears throat> 국방위로 갈 것 같다. 그 말씀은 참 좋습니다. 저로서는 기분 좋은데요. 아직 뭐 <laughs> 당선이 돼야 되는 문제고요. 그 문제는 사실은 제가 힘주어서 말씀드리고 싶은 문제입니다. 예. 우리 포천에는 승진 사격장이라는 우리 군이, 육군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사격장이 있고요. 또 로드리게스 사격장이라고 해서 아마 거의 세계에서 가장 큰 미군들의 사격장이 또 있습니다. 우리 가평에도 거접 사격장이 있어서 사단급에서 운영하는 그런 사격장이 있지요. 이 사격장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피해, 이거는 우리가 그냥 상상으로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것은 왜 그러냐면 포탄이 아마 나와서 떨어지고 또 그것이 이 표적 지역 밖으로 나가서 떨어졌을 때 입는 피해 문제, 이런 것들은 순식간에 일어난 일들이고 하기 때문에 외부에서 이런 애로사항이 있을 것이다라고 상상하는 것보다 현장에서 사는 분들은 더 피해가 큽니다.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가장 좋은 문제는 우리 제가 거명한 이런 사격장들이 우리 지역에서 사실은 폐쇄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그러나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국가 안보 문제, 또 이제까지 나름대로 정착이 되어 있는 이 사격장 위치를 또 우리나라 다른 데로 옮긴다는 것도 국가적으로 봤을 때 쉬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차선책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에서 요즘 지난번 이재명 지사가 말씀하신 것처럼 남들보다 특별한 피해, 희생 이런 것들에 대한 정당한 대가를 받게 해야 된다는 것이 제 소신입니다. 그래서 이 군 사격장, 비행장 이런 것들에 대한 소음 피해 방지법이 김진표 의원 대표 발의로 국회에서 통과가 됐습니다. 그것을 기초로 해서 이 사격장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피해들을 좀 구체적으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방안들, 입법들을 좀 할 계획입니다. 두 번째는 이 군사시설이 우리 지역에 들어와 있는데요. 우리 지역에 들어와 있는 군사시설 중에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런 것들은 굉장히 대민 피해를 주는 그런 시설들입니다. 그러나 군사시설들 중에서도 주민들에게 굉장히 혜택이 되는 군사시설도 있어요. 예를 들면 학교기관이죠. 그런데 이 군사시설과 군사시설이라고 해서 국가에서 이렇게 뭐 보상을 하고 하는 것들은 거의 같이 합니다. 저는 이걸 바꿔야 되겠다는 거예요. 좋은 시설에 대한 국가에 대해서 국가에서 하는 보상과 이 피해를 입히는 군사시설에 대한 국가의 보상, 이거 등급을 나눠서 우리가 더 보상을 받는 이런 체계로 좀 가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는 그런 직접적인 피해를 주는 그런 것 말고 지금 평상시에 우리 생활 주변에서 우리가 재산권을 행사하지 못하는 것들이 몇 개 있죠. 예를 들면 군사보호지역으로 묶여 있어서 우리가 어떤 건물을 짓는다든가 또 뭐 증축을 한다든가 했을 때 받는 고통, 또 제재 이런 게 눈에 보이지 않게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계속 국민들의 재산권을 행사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제가 많이 만들도록 노력을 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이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 유권자들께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이 코로나19에 직접 관련되신 분들이나 또 가족들이나 또 이것을 잘 치료하기 위해서 애쓰시는 의료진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드릴 말씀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 또한 지나가리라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시고 이 위기를 잘 극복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다행히 우리 포천 가평은 아직 청정지역입니다. 막아낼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힘을 모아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감사합니다.